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청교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콘텐츠는 리딩이나 정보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콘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 어려웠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 좀 버텨주나 했는데 그냥 쭉 밀려가지고 쭉 빠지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수급의 추세를 봤더니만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개인이 열심히 샀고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과 기관계가 매수했고 외국인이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환율을 꼭 체크해 봐야겠죠. 근데 환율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장중에 한때 천사백사십오 원을 찍어 올렸거든요. 근데 환율이 장중에 천사백사십 원을 여기, 여기 있죠. 여기 천사백사십 원을 넘은 것이 금융위기였던 지난 이천구 년 삼월 십육일 이후로 최초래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조금 무서운 상태인 것으로 생각이 되어지고요. 이렇게 어, 이렇게 쭉 밀어 올리는 모습들을 보면서 좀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환율이 계속 오르면, 강달러가 계속되면 우리나라한테 지금 어떻게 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달러는 꼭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런저런 기사도 함께 보실 텐데, 일단 아이엠에프에서 영국 감환세라는 게 있나 봐요. 지금 영국이 감환세라는 걸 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례적인 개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니네 그럴 때 아니다. 재검토를 해야 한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중앙은행과 충돌, 그 다음에 통화정책 훼손, 불평등 심화 이런 것들을 지적을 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적할 정도면 조금은 어, 니네 좀 심각한데 라고 지금 이 국제통화기금에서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금융시장이 굉장히 불안해지자 이례적인 개입이 나선 것으로 네, 지금 되어지고 있다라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한 번씩 읽어보시고 대응을 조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조금 걱정이 되긴 하네요. 이런 식으로 보다 보니까 뭔가 세계가 어, 좀 정세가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요. 좋은 건덕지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된다고 하면 진짜 코로나 때보다 더 많이 증시가 하락을 할까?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좋은 날은 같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또 바이든 같은 경우는 그 학자금 탕감해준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꽤나 많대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백칠십조 원이 넘는, 넘는 정부의 예산이 필요하다는 분석이 나와 있대요. 근데 이제 굉장히 어마어마한 돈이기 때문에 이것이 과연 맞는 것인가에 대한 것들을 얘기를 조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중산층을 과연 지원하는 게 맞는 건지, 그리고 뭐 아니면 국민들 빚인 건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얘기들이 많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다시 또 이렇게 좀 바이든에 대한 악재 뉴스가 솔솔 나오기 시작하면 아무래도 네, 지지율이나 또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계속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미국의 열 개 중에 한 개가 가정 식량 수급이 불안정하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비만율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 이 위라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비만과 굶주림과의 전쟁을 시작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바이든이 오십 년 만에 식량 안보회의를 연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학교 무료급식을 조금 확대하고, 그 다음에 패스트푸드 뭐 햄버거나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거나 뭐 음료에 들어가는 설탕 함유 음료 이런 것들 마케팅을 제한시키도록 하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어, 바이든이 여기 저기 요런 부분 저런 부분들 조금 신경을 쓰려고 애를 쓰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또 어떻게 영향을 주게 될지, 지지율이나 이런 것들 어떻게 영향을 주게 될지도 꾸준히 조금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바이든이 지지율이 상승하긴 했거든요. 네, 그런데 막 이제 더 상승을 하고 있진 않나 봐요. 그래서 지금 사십 대 초반에 머물러 있는 모습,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오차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사 포인트 정도라고 하니까 뭐 그게 엄청 나쁜 수치 아니에요. 원래는 삼십육까지, 오월과 유월에 삼십육까지 떨어졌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어, 바이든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번에 뭐 이것저것을 조금 활동을 조금 하면서 많이 올라간 거 보실 수 있죠. 네, 뭐 인플레 감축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막 어, 엄청 어필하면서, 그쵸, 좀 많이 올라갔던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는데 그 정도까지인가 봐요. 네, 사십일 퍼센트 지금 그쳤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 이렇게 된다고 하면 조금 지켜봐야겠죠. 사십 대 초반에 계속 이렇게 있다고 하니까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좀 기대가 됩니다. 어떻게 될지. 그리고 지금 시진핑이 십일 일 만에 공식 석상에 등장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장기 집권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 나는 건재하다라는 것을 과시하기 위한 것이 아닌가, 뭐 지금 이런 얘기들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중국 뭐 사회주의 새로운 승리를 쟁취하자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어, 중국의 최고 지도부가 총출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진핑 주위에 이렇게 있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일단은 나는 건재하다라는 것을 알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이제 시진핑이 뭔가 계속 밀물 작업을 조금 계속 하면서 무언가를 하겠구나, 이제 이런 것들도 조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섯 차례 봉쇄를 한 선전이라는 데가 있는데 수천 명이 아주 격렬하게 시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 시진핑 삼 년이 당대회 앞두고 코로나를 걸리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 아니면 그 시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몸이 댕강댕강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굉장히 강하게 이렇게 억압을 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봉쇄하면서. 근데 현재까지 여섯 차례나 했대요. 그래서 진짜 정말 참을 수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진짜 떼거리 나와가지고 지금 시위하고 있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솔직히 중국에서 이렇게 시위하는 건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근데 진짜 참다 참다가 못 나와, 못 견뎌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만약에 더 강하게 이렇게 봉쇄를 막 하고 막 때려 패고 이렇게 할지 아니면 조금 풀어줄지 이런 것들이 좀 관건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이런 기사가 있다라는 것도 좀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러시아 점령지 합병 투표가 종료가 되었다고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옆에 이렇게 총 들고 서 있고 할 거야 말 거야 뭐 찬성할래 말래 이렇게 했다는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완전 투명한, 네, 이렇게 완전 투명한 그 투표함에다가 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그게 가짜 투표지 어떻게 진짜 투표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 그래서 압도적으로 가결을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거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요게 조금 큰 뉴스긴 한데 러시아와 독일에 있는 해저가스관이 있어요. 근데 거기 세 개에서 가스관이 누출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거에 대한 것들이 좀 생각이 많던데 과연 러시아가 테러를 한 것일까? 근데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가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예, 서방은 또 러시아에서는 서방이 니네가 하지 않았냐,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구멍이 발생하면서 이렇게 거품이 올라오는 거거든요. 이, 이렇게 된다고 하면 복구에 수일이 걸릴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곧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조금 또 얘기가 많아요. 그리고 푸틴이 핵 버튼을 누르나, 누르나라는 기사가 떴더라고요. 그러면서 지금 미국이 굉장히 예민하게 이제 감시를 하겠다, 예의주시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 러시아가 피폭 예방 약품을 대량 구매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핵공격이 임박한 게 아니냐라는 추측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관련주들이 마구마구 올라갔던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호락호락한 장이 아닙니다. 거기다가 증시가 계속 어 이제 여기서는 좀 바닥을 만들어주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인버스, 고버스 막 가자 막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침체 공포 속에 하락 베팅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이렇게 된다고 하면 어 어디가 바닥일까, 혹은 지금이 바닥일까, 이런 것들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더 조금 더 하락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긴 해요. 근데 뭐 정확한 건 없으니까 개인의 판단을 잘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음, 좀 그 전에 양상들과는 조금 다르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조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늘 이 점 사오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아, 많이도 빠졌죠, 그죠? 이천백육십구 점 이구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요렇게 된다고 하면 저 앞에 지지대를 어떻게 또 유지를 할지가 관건인 것 같은데, 보시면 여기에요. 이렇게 되면 진짜 코로나 전 상황으로 돌아가는 거죠. 어, 그죠? 코로나 전이 그래도 여긴데 여기보다 지금 더 빠진 상태로, 그럼 여기서 더 떨어질 것인가, 이제 이런 것들이 관건이거든요. 근데 솔직히 여기서는 지지하는 데가 조금 애매해요. 그러면 지금 한 이천 대 초반 정도, 한 이천육십팔 아니면 뭐 천구백 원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디까지 솔직히 빠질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상승은 너무 좋았는데 계단식 조금 하락을 하면서 사람들이 힘들게 하고 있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뭐 솔직히 차트 분석으로 봤을 때는 이제 좀 올라가줘야 되지 않은가 라는 생각이 들긴 들거든요. 근데 뭔가 해결된 게 없어가지고요. 그 이후에 뭐 시진핑 삼 년이라던가 아직 러시아가 핵을 쏘내만해 하고 있고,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바이든이 어, 중간선거를 했을 때 뭐 트럼프랑 어떻게 또 될지 뭐 이런 것들도 그렇고 뭔가 확실한 게 아직 없어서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전에 양상과는 조금 다르게 또 이런 돌아가는 상황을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보시면 하락을 했는데 얘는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빠졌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점 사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육백칠십삼 점 팔칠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거든요. 근데 얘도 지금 보시면 그거 보면 선을 요 정도까지 빠졌단 말이에요, 지금. 근데 요 정도에서 이제 더 내려갈 자리가 있냐 이거죠. 근데 있어요. 여기 또 빠졌었으니까. 그래서 그럼 어디서 지지가 나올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이 관건인 건데, 뭐 육백 초반대나 뭐 이런 데까지 빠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더 떨어지느냐 아니면 여기서 이제 뭐 약간 왔다 갔다 하더라도 바닥을 형성하고 다시 또 이렇게 좋은 날이 오느냐 이제 이런 것들이 관건일 것 같은데, 이건 솔직히 아무도 알 수 없죠. 네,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푸틴이 핵을 쏜다 그러면 솔직히 증시는 우리나라 증시도 나아가겠죠. 네, 그럼 이제 조금 더 와, 무서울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그런 거 저런 것들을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그렇게 쉬운 장이 아니라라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가만히 있었고요. 네, 뭐 단타를 치기도 애매하고 괜히 또 들어갔다 물리면 답이 없기 때문에 내비뒀고요. 에너지랑 지금 유니온, 빅텍, 뭐 디케이앤디 이렇게 있는데 자를까 말까 하다가 일단 그냥 냅뒀습니다. 네, 일단 냅뒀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어디까지 빠질지가 관건일 것 같은데 물타기를 하거나 그렇게 쉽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퍼센테이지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되다 보니까 물타기를 진짜 엄청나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물타기를 엄청나게 할 돈이 일단 없고 이 계좌에는. 그리고 그렇게 한다고 해도 어, 다시 내 단가까지 올라온다는 보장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관망을 조금 하고 만약에 이런 하락장에 이 계좌들을 그냥 냅뒀을 때 어떻게 될지도 솔직히 좀 궁금해가지고 일단은 조금 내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런 시나리오들을 조금 그려보셔야 될 것 같고요. 내가 만약에 손절을 못했다라고 하셨으면 어, 나는 이 종목을 그러면 언제까지 한 십 년 이렇게 들고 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도 좀 고민해 보셔야 되고, 내가 우량주를 샀는데 그 우량주를 계속 빠진다 했을 때, 어, 어떻게 대응을 할 건지 이런 것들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어려운 장이 계속 연속이고요. 막 강달러가 계속 되면서 그렇게 쉽지 않은 장이기도 하고 정세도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조금 더 장이 안 좋아질 거라고 지금 예상을 조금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 이 공포감이 조금 더 커지면 네, 자연스럽게 또 상승하는 장이 또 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시기가 언제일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죠. 네, 그래서 푸틴이 제발 이상한 짓 좀 안 했으면 좋겠고요. 예, 그리고 뭐 중국이나 대만이랑 서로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아직 일어나지 않을, 어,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지만, 어, 위기가 계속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일단 인식을 조금 하고 계셔야 될 것 같고, 계속 기사를 좀 보시면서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주식을 할 때 대응이 조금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현금 보유하시는 게 아무래도 제일 좋겠죠. 네. 지금 부동산도 별로 안 좋아가지고 뭐 하나 이렇게 마음대로 될 수 없어요. 그, 그 작년 분위기랑 또 너무 달라가지고, 그죠? 작년이랑 재작년에는 막, 어, 이거 지금 막 더 올라가는 거야? 막 이러면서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야? 대체 언제 올라올 거니? 약간 요런 느낌이어가지고, 네, 좀 어렵네요. 그래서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이번 주도 그렇게 호락호락한 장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잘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대친교랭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